이건 status가 굉장히 좋은 분이네요. 웃으면서 귀여운
에리스 교단.
코노스바! 이 몸한테 인사하는 것도 잊었냐? 어?
맛있는 걸. 코노스바! 엑셀 최고의 카페에 어서 오세요. 저희 가게의 훌륭한 메뉴를 똑똑히 음미하시길.
모두가 기운을.
여름이 되면 이 아이들로 빙수. 코노스바? 노천탕에서 마시는 한 잔은 역시 특별한. 코노스바! 엑셀 최고의 카페에 어서 오세요. 저희 가게의 훌륭한 메뉴를 똑똑히 음미. 여름이 되면 이.